출발합니다. 경주거리 천팔백 미터 로드투 G1 챔피언십 일 등급 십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사 번 위너골드가 빠른 출발을 보입니다. 바깥쪽 육 번 오피세븐도 빠르게 치고 나왔고 구 번 독도지기도 역시 빠른 걸음으로 선두권 가담해 나오고 있습니다. 선행은 사 번 위너골드, 바깥쪽 육 번 오피세븐이 이 위로 구 번 독도지기가 삼 위로 따라갑니다. 안쪽에서는 삼 번 강토마와 오 번 모르피스가 사, 오 위로 따라붙으면서 관심을 받는 모든 말들이 선두권 다섯 마리 형성되어 있습니다. 이제 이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일 마신 앞서 있는 사 번 위너골드와 육 번 오피세븐, 바깥쪽 구 번 독도지기 여전히 세 마리가 반마신차 반마신차, 다시 안쪽에는 삼 번 강토마와 다시 오 번 모르피스가 팽팽하게 선두그룹 다섯 마리 격차를 좁히고 있고 이마신도에서 이 번 가을의 전설이 중위그룹을 이끌고 있습니다. 칠 위권에는 팔 번 테마 등급, 팔 위는 안쪽에 일 번 반야 동행이 뒤쫓고 있고 하위권에는 십 번 뉴시타델 구 개월 만에 출전입니다. 가장 뒤쪽에 칠 번 큐피드 파워와 십일 번 이스트팔로스가 뒤쫓으면서 뒷직선으로 중반을 벗어났습니다. 사 번 위너골드 여전히 일 마신 앞서 있는 가운데 이제 속도를 내기 시작하는 육 번 오피세븐과 바깥쪽 구 번 독도지기입니다. 반마신차 반마신차 추격전 펼치고 있고 안쪽에 여전히 삼 번 강토마가 선두, 사 번 위너골드의 바로 뒤를 쫓으면서 다시 삼 위권까지 도약해 나오고 있습니다. 오 번 모르피스가 사 위, 이제 구 번 독도지기는 다시 오 위로 밀리면서 선두그룹 다섯 마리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사 번 위너골드가 계속해서 여유있게 경주 이끌고 있고 이제 육 번 오피세븐이 도전해 나오면서 두 마리가 먼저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사 번 위너골드와 육 번 오피세븐, 바깥쪽 속도를 내는 오 번 모르피스, 그 뒤에 삼 번 강토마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남은 거리 이백팔십 미터에서 안쪽 사 번 위너골드를 위협하는 바깥쪽에 오 번 모르피스입니다. 오 번 모르피스가 선두로 나서기 시작했고 안쪽에 사 번 위너골드와 육 번 오피세븐 두 마리의 팽팽한 이 위 싸움에서 다시 안쪽에 사 번 위너골드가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. 사 번 위너골드냐 바깥쪽 오 번 모르피스냐, 사 번 오 번 오 번 사 번 오 번이 역전입니다. 오 번 사 번 육 번 오 번 모르피스와 사 번 위너골드, 육 번 오피세븐 세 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빅토아르 기수 드디어 일요경마 십 경주 후반 경주에 강한 빅토아르 기수가 드디어 모르피스와 함께 그동안의